저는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한 세계적인 변호사 인권단체인 애드보켓 인터내셔널의 한국 대표이고 또한 한국가족보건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심동섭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의 생명경시 풍조는 매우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고 과연 우리 사회에 미래가 있느냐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태아의 생명을 함부로 짓밟고 있는 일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여성이 자기의 행복 추구를 위하여 항변도 할 수도 없고 자기의 권리를 주장할 수도 없는 그 어린아이의 생명을 함부로 짓밟을 수 있다면 그 여성 자신이 누군가에 의하여 제삼자에 의하여 자신의 생명과 신체를 위협받을 때 누구에게 보호해달라고 호소할 수 있겠습니까? 어린 생명을 함부로 짓밟는 사람은 자신의 권리 또한 보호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태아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나라는 그 나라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국가족보건협회가 벌이고 있는 이 웨잇포미 태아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이 운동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동참을 바랍니다. 심동섭이었습니다.